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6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행군 나팔 소리엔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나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8장 31절로 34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독교 최대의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최대의 기적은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엄청난 기적의 메시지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난 후 하나님의 영원한 품에 안기는 기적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종종 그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낙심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혹은 이 세상에 그것보다 다른 것들이 중요한 것이 있는 것처럼 주식이 올라가고 내가 꿈꾸었던 것이 성공하고 내 삶이 잘 되고 이런 것들이 기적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의 기적은 우리의 결심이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기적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우리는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이 기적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 부활의 감격과 기쁨, 우리의 삶에 얼마나 남아 있습니까? 얼마나 누려지고 있습니까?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다른 기적들, 병 나음이나 내가 기도한 것에 응답받은 것, 이런 작은 기적들에는 놀라운 반응을 보이면서도 이 어마어마한 기적, 제일 큰 기적 앞에서는 우리가 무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내 작은 꿈이 무너지면 이 큰 기적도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부활의 기쁨과 감격 속에 주님께서 주신 이 기적의 놀라운 은혜 속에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제자들처럼 깨닫지 못하며 환경에 좌우되며 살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이 기적의 역사는, 은혜는, 보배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은 어둠 속에서도 더 빛을 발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날 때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기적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잃지 말아야 하며 그 기쁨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살아갈 때에 그 기쁨을 나누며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제가 소유한 예수 생명의 기적을 기억하고 그 기쁨을 나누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